어머니, 오늘 아침 일찍 농장에 무슨 일로 오셨어요?
농작물 잘 자란가 보러 왔다.
설명 좀 해주세요, 어머니.
요것은 고추고, 요것은 토마토고.
고추, 토마토. 토마토가 좀 열렸네, 조금. 좀 보여주세요, 어머니.
많이 열었어요. 어저께 따고. 근데도 익은 놈도 있다요.
어우, 크게 열렸네, 여기.
어저께 따로 해서.
와, 크게 열렸어요, 어머니. 또, 고추, 여기 고추가 있네?
고추도. 엄청 올해는 잘 된다.
햇빛이 많이 나와서 잘 되나 보네요.
그때는 내가 햇볕이 막아져 갖고 안 됐는데.
고추, 이건 뭐야, 어머니? 이거 밑에.
그거 무고 배추고 나중에 놨어.
요거. 아, 이게,
이제 김장 될 거였지.
아, 무하고 배추 김장하려고. 여기 차양막도 만들어놨네?
요거 백세면, 다시 되면 줄게.
햇빛 차단제, 호박.
안 되네.
와, 호박 엄청 크네. 호박 잘 열렸네. 호박꽃도 피었고, 저기.
멋있지?
호박꽃, 여기도 호박꽃. 호박도 잘 자랐고. 자, 아버님 뭐하고 계세요?
아버지 <laughs> 저거 막고 있어.
빨간 고추도 이렇게 열렸네. 빨간 고추, 파란 고추. 아버님은 아침 일찍 또,
저기를, 물을 받아놓으면 남들이 가져가서 막은다.
아, 물을 가져간다고요? 아직도 물을 가져가는 사람들 있나요?
그래서 방범용 울타리를 설치하고 있어.
아, <laughs> 방법, CCTV 하나 달아놔야겠어요.
당연히 CCTV 달아야지.
아, 아직,
이제 이거 해놓고 다음 단계 CCTV 설치야.
네. 솔.
이거 봐, 이렇게 잘 돼.
이 솔이네, 솔. 솔.
이거 부추,
솔이 아니라 부츠.
부추.
당근, 상추, 이거 당근이고,
당근은 어떤 거예요? 이게 당근인가? 이건 당근. 어우, 상추도 있네, 상추.
상추도 있고, 이것이
상추.
너희 어릴 때 자라는 것 같을로, 매일 보고 싶고 그래요.
아, 매일같이 와서 이렇게 애들 키우는 것처럼. 어머니, 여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까지나무도 있다. 이런 까지나무.
까지, 까지에도 꽃이 피었네.
꽃이지.
어우, 까지.
뭐, 들깨 여기 좀 찍어라.
들깨? 와, 이게 들깨, 이게 다 어머니 거야?
어.
야, 엄청난데? 들깨 밭이네, 들깨. 끝이 없네, 끝이 없어. 끝이 없어.
들깨.
와, 여기 또 고추가 있네.
아, 이거 재미가 엄청 좋아. 뭐, 이것도 없으면 일이 없는 것 같아.
아, 고추가 빨간 고추하고 파란 고추하고 골고루 피었네.
여기는 그냥 호박이.
아, 거기도 호박 있어요? 봐봐요, 어머니. 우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아,
이거, 뭐, 아우. 이야. 호박이 엄청나네, 호박이 엄청나. 와, 기차로 지나가고.
진짜 이거 재밌어.
야, 여기는, 야, 여기 무대기도 있네, 진짜. <laughs> 엄청나네, 여기. 아니, 빨갛게 익어버리네. 중간 단계인데?
아, 이건 따지, 이제 이거지.
와. 따서 익는다.
익은 거 따서 말려서 김장하지.
김장, 이제 김장철이 됐네, 이제.
응.
아, 아버님, 어머님, 오늘 아침부터 고생이 많습니다.
고생이 많아.
예, 오늘 하루 즐겁게 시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머니, 오늘 아침 일찍 여기 농장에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니, 농장 자장가 들으러 왔다.
아이, 목소리가 너무 작아. 다시, 다시.